이번 영상은 비틀기 버그를 이용해서 쉐이미를 잡는 그런 영상이에요. 자, 이번에도 여기서 시작하고요. 공허를 만드는 방법은 이전 영상인 다크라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걸음수를 적어 놓을 테니까요. 이거 보고 따라오시면 돼요. 자, 여기 메뉴에서 도감이나 포켓몬이나 가방, 리포트를 제외한 아무거나 선택하고 닫으면 돼요. 자, 그리고 이번 공략은 다크라이 때와는 다르게 공중날기를 배운 포켓몬이 필수입니다. 만약 공중날기를 배운 포켓몬이 없으면 쉐이미를 잡은 후에 탈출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공중날기를 배운 포켓몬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자, 여기부터는 만보기가 작동을 안하기 때문에 직접 세셔야 돼요.
어차피 우측으로 쭉 갈 거기 때문에 저처럼 시간 절약할 겸 우측으로 가면서 맵을 켜도 돼요. 자, 여기서 표시한 부분까지 가면 되는데 혹시라도 지나쳤을 경우 왼쪽으로 가서 다시 맞추면 돼요. 이렇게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하면서 제가 표시한 부분까지 가면 돼요. 자, 이렇게 그래픽이 깨지긴 했지만 갈라진 바닷길로 왔죠. 여기서 쭉 올라가면 이렇게 쉐이미 있죠. 여기서 메뉴 아무거나 누르고 닫으면 그래픽이 돌아와요. 자, 그리고 이 쉐이미는 쓰러뜨리거나 도망간다를 눌러도 꽃의 낙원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쉐이미가 다시 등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개체의 쉐이미나 또는 색이 다른 쉐이미를 노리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아르세우스 비틀기 버그 영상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